드디어 케이에프 이십일 양산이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습니다. 최근 경남 사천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양산 일 호기 조립을 기념하는 행사가 열린 것인데요. 이로써 경이적인 속도로 순조로운 개발을 해온 대한민국의 사 점 오 세대 초음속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이 우리 공군에 실전 배치되고 해외 수출할 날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기술과 성능 자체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오히려 기대 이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공동개발 분담금을 내지 않고 버티다 결국 엄청난 액수를 차감한 인도네시아, 최초 양산 대수를 본래의 사십 대에서 이십 대로 반토막낸 카이다 등이 내부와 외부에서 온갖 오물을 투척하면서 괴롭혀왔지만 이 모든 역경을 극복하고 양산에 들어간 것입니다. 아직 백 퍼센트 개발 성공 선언까지는 갈 길이 남아있으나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진과 대한민국 국민들은 자부심을 느낄만 합니다. 이와 관련해 해외 언론에서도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해 연일 기사를 쏟아내고 있는 중입니다. 기사의 주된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감탄과 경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항공기술 불모지나 다름없었던 대한민국이 이렇게 빨리 전투기를 개발한 것에 대해 감탄하면서도 추후 수출 시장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자신들의 경쟁 상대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과 양산에 대한 유럽과 일본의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세계적인 군사 전문지 디펜스 뉴스의 유월 이십칠일 기사에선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장 동력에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 사용될 사십 개의 제너럴 일렉트릭 에프 사십사 엔진은 한화에어로의 창원 공장에서 생산될 예정인데, 디펜스 뉴스는 창원 공장의 연간 엔진 생산 규모가 삼백 대라는 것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의 생산량은 인도네시아 물량까지 모두 합치더라도 백육십팔 대에 불과한데, 현재 공장의 규모는 이미 이런 수요를 훨씬 웃도는 수량인 것으로 대한민국은 내수를 넘어 잠재적인 수요에까지 미리 대처할 계획이라는 것이 이들 주장의 요지입니다. 기술 선도국이라 자부하는 서방의 관점에서 볼 때 이런 대한민국의 상식을 벗어나는 속도와 투자는 경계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프랑스의 메타디펜스는 유럽 지상군 전력을 잠식하기 시작한 한국 방산이 이제 유럽 항공산업까지 위협한다며 경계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양산 일 호기 조립을 기념하는 카이 행사장은 단순한 기념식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이날 행사에 앞선 회의에선 케이에프 이십일의 항공기 기체와 엔진, 능동위상 배열 에이사 레이더 생산을 비롯한 전반적인 사업 계획이 공유됐으며 작업 공정 관리와 형상 품질 관리, 부품 단종 관리 등 분야별 임무와 관련 기관 사이에 협조 사항이 논의됐습니다. 방사청의 한경호 본부장은 앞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은 우리 영공을 지키는 주력 전투기이자 케이방산의 글로벌 위상을 높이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라며 성공적인 양산을 위해 정부와 관련 기관, 기업의 긴밀하고 지속적인 협력과 소통을 다짐했습니다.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의 양산 과정에서 치명적인 결함이 발생하지 않는 한 원안인 사십 대 그대로 양산되리라는 것을 알려주는 유력한 지표들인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이 안고 있는 기술적 문제점들 역시 해결이 가능한 사안인데다가 대한민국만의 놀라운 추진력과 속도전은 해외 잠재적 경쟁자들을 긴장시키고 자극을 주고 있습니다. 올해 삼월 일본 국무회의는 방위장비 및 기술 이전 삼원칙 규정을 완화할 것을 선언하며 육 세대 전투기 수출을 승인했습니다. 일본 헌법 구조에 따르면 무기 수출은 위반이나 이를 무시하고 수출 허가를 강행한 것입니다. 이러한 결정에 외국 언론은 물론 일본 내에서도 갑작스럽게 수출을 결정한 맥락에 대해 의문을 품었는데요. 일본 정부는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하는 다른 정부의 요청에 따른 것이라는 해명을 내놓았습니다. 현재 일본은 영국, 이탈리아와 함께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을 앞두고 있고 이천삼십오 년까지 개발할 것을 선언한 바 있습니다. 당초 전투기 개발 때는 내부 수요를 충당하기 위한 목적으로 수출에 대해 언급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개발 비용이 늘어나고 전투기 성능 요구 조건이 점점 늘어남에 따라 이 비용을 외부에서 끌어오기 위해 수출을 결정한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결정의 뒤에는 일본 정부의 검은 속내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비용 문제로 인해 영국과 이탈리아에서 예산 책정에 골머리를 앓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 일본도 이 문제로 여러 차례 갈등이 있었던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외부 수출에 있어 이렇게 대대적으로 홍보를 한 이유는 다름 아닌 한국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국의 무기 수출에 자극을 받은 일본이 자국 육 세대 전투기로 중동과 아프리카 지역에 무기를 팔고자 밑밥을 깐 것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한국이 자국 기술로 케이에프 이십일을 개발한 것과 달리 일본은 자체적인 항공기 플랫폼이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대부분의 기술이 외부 기술에 의존하거나 외부 방산기관의 허락이 있어야 수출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반면 한국은 방산시장에서 명성을 드높이고 있으니 일본은 조바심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이 본격적으로 무기를 수출하면 한국보다 더 잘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무기 수출을 규제하는 헌법 수정을 시작으로 무기 수출에 본격적으로 발을 딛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잘 보여주는 것이 일본 언론의 반응입니다. 한국 무기가 잘 나간다는 소식이 들릴 때마다 귀를 막거나 음침하게 깎아내리기 급급했던 일본 언론이 최근 한국 무기를 진지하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대표 방송사인 엔에이치케이에서는 한국 무기 수출 소식들을 면밀하게 살펴보며 한국 무기가 왜 잘 팔릴 수밖에 없는지 이유를 분석하는 특집 방송을 보도했습니다. 북한과 마주하고 있는 한국의 현실이 방위산업에 투자하게 만들었고 그 결과 전 세계로 팔려나가는 한국 무기가 한국의 경제성장을 촉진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일본 군사 전문가가 올린 케이에프 이십일 분석 기사에서 한국이 개발한 전투기가 폭발적으로 팔릴 것 같다며 심층 분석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일본 군사 전문가 켄타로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포텐셜이 높다고 하며 차기 전투기 시장에서 유망하다고 전망했습니다. 슈퍼호넷과 동일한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사용한 케이에프 이십일은 높은 기동력을 가지고 있으며 스텔스 성능을 확보하는 것과 동시에 저비용을 양립하는 영리한 특성을 지니고 있다고 평했습니다. 또한 이 덕분에 케이에프 이십일이 다른 기체와 차별화된 장점을 가질 수 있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뛰어난 성능과 저비용을 양립한 덕분에 중동과 아프리카 국가들이 에프 삼십오와 달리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무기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참여에 많은 국가들이 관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를 대신해 직접 케이에프 이십일 공동개발국이 되고 싶다는 폴란드와 더불어 태국, 사우디, 이집트 등 여러 국가들이 케이에프 이십일 구매 및 공동개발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밖에 슈에이샤 온라인에 기재된 케이에프 이십일 관련 이야기도 일본답지 않게 칭찬 일색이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이 라팔과 대등한 성능이라고 인정하면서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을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수준까지 업그레이드 시키겠다는 의지를 불태우고 있다며 이를 높게 평가했습니다. 군사 전문가인 후루카와 츠카사 기자는 작년 아덱스 현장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을 바라보며 굉장히 임팩트가 있었다는 말을 하기도 했는데요. 양산체제로 들어가지 않고 시제품인 상태에서 화려한 기동을 선보인 것은 인상적이었다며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된 여러 기술은 한국이 소유하고 있는 독자 기술이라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특히 해외 기술 이전에 대해 한국인들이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어서 자국의 기술을 잘 보호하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다고 감상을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일본도 자국 전투기 개발 여론이 모아졌던 때가 있었으나 이를 이루지 못한 것과 달리 한국은 이를 성취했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이 인상적이라는 감상평을 내놓으며 일본이 뒤처지고 있다는 평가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일본은 한국 방산을 평가절하하며 무시해왔지만 현실에서는 한국이 일본을 앞지르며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는 것을 자각하며 한국 따라잡기에 나섰습니다. 심지어 현재 미국 해군 훈련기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한국의 티에프 오십 엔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며 한국이 어쩌면 보잉을 제치고 수주에 성공할 수 있다는 분석까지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도 위험 요소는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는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사의 엔진 설계 도면을 받아 라이선스 생산한 터보팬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미국 정부가 원한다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해외 판매를 통제할 수 있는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삼 개월 전 전투기용 엔진 국산화에 대한 열망을 공표한 후 본격적인 투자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국이 목표로 한 만 팔천에서 이만 파운드급 엔진의 성능은 에프 이십이 랩터와 에프 삼십오 에이 전투기의 엔진과 비교되곤 하는데요. 출력부터 추중대중량비와 익면하중 역시 현재 에프 사일사 지 사백 케이 엔진과 비슷한 수준으로 목표 설정이 된 상태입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엔진 국산화에 열망하는 이유는 독자 엔진을 사용함으로써 미국의 수출 통제에서 벗어나기 위함인데요. 이는 곧 케이에프 이십일의 수출이 더욱 자유로워지며 수출 협상이 쉬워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국산 엔진을 사용하게 되면 부품 공급망의 국산화로 인해 생산 비용이 절감되는데, 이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가격 경쟁력을 높이며 국제시장에서 더욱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민국은 미래 국가전략기술로 국산 첨단 항공 엔진 개발을 선정하고 약 오조 원대의 연구개발 자금을 투입하기로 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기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의 독자 엔진 개발은 이미 큰 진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 장착될 엔진 개발에 착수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천삼십 년대 중반까지 개발을 완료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창원에 새로운 공장을 설립하여 연간 삼백 개의 엔진을 생산할 수 있는 설비를 갖춘 데다 앞으로 육 세대 엔진 개발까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쉽지 않은 길을 걷는 중에도 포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왔는데요. 엔진 자체 개발까지 성공하여 전투기 수출 시장에서 강자로 군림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삼 년 사월 이십이일 케이에프 이십일 개량 인니 반응 영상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결국 이를 저지르고야 말았습니다. 전문가들도 이천이십사 년 후반기에나 양산이 시작될 것이라 예측했었던 케이에프 이십일의 양산 일정을 최근 카이와 방위사업청이 기존 계획을 완전히 뒤집고 육 개월이나 앞당겨버린 것인데요. 이 덕에 실전 배치 계획도 최소 육 개월에서 최대 일 년 이상 단축되었습니다. 그런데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는 말처럼 케이에프 이십일에 흙탕물을 끼얹고자 하는 괘씸한 집단이 나타났습니다. 여러 곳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곳은 역시 끔찍한 껌딱지 인도네시아였는데요. 현재 인도네시아는 혼자 망상병에 사로잡혀 케이에프 이십일이 마치 자신들의 전투기인 것 마냥 판을 깔며 한국 전투기와 항공부품 그리고 기술까지 꿀꺽할 음모를 꾸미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케이에프 이십일의 조기 양산 소식을 들은 세계 굴지의 외신들은 대한민국 항공기술력의 괄목상대에 대서특필을 멈추지 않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은 이천십오 년 당시만 하더라도 미국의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기술을 포함한 사 대 전투기 핵심 기술 이전 거부라는 통수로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의 존폐 위기를 논할 만큼 심각한 위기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안 되면 되게 하는 게 대한민국이죠. 결국 세계 열두 번째 에이에스에이 레이더 개발국에 당당히 등극하게 되었는데요. 즉 대한민국의 에이에스에이 레이더를 탑재한 채 공대공 모드 스물다섯 개 시험 항목에서 총 십팔 회의 비행시험을 수행했고 모든 요구 성능 및 개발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쉽게 말해 대한민국이 순수 독자 기술로 개발한 첫 번째 에이에스에이 레이더를 탑재한 최초의 전투기가 처음으로 도전한 비행 테스트에서 단 한 번의 실패조차 없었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케이에프 이십일이 연달아 성공만을 기록 중이니 적성국이고 우방국이고 입이 떡 벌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끝내 이를 믿지 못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국내 모 기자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온갖 결함을 토해내기 시작했다며 비행시험이 가시밭길에 들어섰다는 억지 주장을 펼치기도 했죠. 하지만 당연히 이건 전투기의 개발 과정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고 스스로 광고하는 꼴이나 다름없는 왜곡 선동기사에 불과합니다. 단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이 초기 저속 비행 단계임에도 이딴 경보가 울렸으니 심각한 상황이라고 주장했는데 사실 경보가 울리는 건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애초에 시제기는 그러려고 만든 겁니다. 원래부터 비행 과정에서 생기는 문제들을 미리 파악하고 미세한 디테일 조정을 통해 완성형 기체를 만들기 위해 시제기를 제작하는 거고 이를 가지고 시험 비행을 하는 건데요. 단 한 번도 항공기를 날려보지 않고 지상격 납고 풍동실험장에서 백 퍼센트 완벽한 조정이 가능하면 그건 종이 비행기지 최첨단 과학기술의 집약체인 전투기가 아닙니다. 그게 가능하면 시제기를 만들 필요도 없고 시험 비행을 진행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다짜고짜 양산부터 시작하고 실전 배치해버리면 그만인데요. 하지만 전투기는 십이 년 전 정비 과정에서 너트 하나 빠뜨린 것으로도 추락할 수 있는 아주 민감한 장비입니다. 더군다나 일각의 주장과 정반대로 케이에프 이십일은 매순간 한없이 완벽에 가까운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최근에 진행했던 무장시험들은 가슴이 두근거릴 정도로 환상적이었는데요. 우선 케이에프 이십일은 지난 삼월 이십팔일 씨제 이 호기를 통해 공대공 미사일 미티어의 무장분리 시험에 통과했고 씨제 삼 호기는 백여 발의 기총발사 시험에 성공했습니다. 미티어는 범유럽 미사일 개발업체인 엠비디에이가 개발한 차세대 비가시거리 공대공 미사일 일명 비브이알 에이에이엠 시스템인데요. 영국의 주도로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스웨덴, 스페인이 개발에 참여한 만큼 유럽의 기술력이 총집합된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의 정점으로 평가받습니다. 실제로 덕티드 로켓 모터를 탑재한 미티어는 독보적인 초원거리 요격으로 명성이 높은데요. 기본 속력만 최소 마하 사 이상인데다 사거리는 최소 백 킬로미터에서 최대 삼백 킬로미터에 육박합니다. 오죽하면 미국조차도 에프 삼십오의 초장거리 요격 무장으로 미티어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극단적으로 말하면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을 주관하는 카이의 사천공항에서도 서울 상공에 출현한 적전투기를 요격하는 게 가능한 셈입니다. 유사시 지금 당장에라도 케이에프 이십일 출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순조롭게 성공적인 테스트 결과가 나오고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에 세계 각국의 관심이 쏟아지자 뜬금없이 망둥어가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분담금지불을 차일피일 미루던 인도네시아에서 어처구니없는 주장을 한 것인데요. 한동안 케이에프 이십일에는 신경 안 쓰는 척 다른 나라 무기를 쇼핑하던 이들이 갑자기 관심을 보이며 망상까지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돌변의 계기는 한국에서 발표한 새로운 개발 계획 때문이었는데요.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북한의 방공망은 미국 씨아이에이에서도 인정할 만큼 밀도만큼은 세계 최고 수준인 것으로 유명합니다. 북한의 방공 시스템은 공군사령부 예하의 항공기, 지대공미사일, 고사포, 레이더 부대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에스에이 쓰리, 에스에이 투 지대공미사일을 주요 군사 거점은 물론 산악지대를 활용해 생각지도 않은 곳에 촘촘히 배치해 놓았다고 하죠. 레이더로 타깃을 확보하면 십에서 사십 킬로미터의 적기에 출현고도에 따라 다중요격 방어망을 구축, 언제 어디에 들어와도 격추할 준비를 한 것입니다. 북한을 상대하려면 필연적으로 이 방공망을 무력화시킬 장비와 기술이 필요한데요. 그 중에서도 세계에서 각광을 받는 기술이 바로 전자전 기술입니다. 강력한 jamming을 구사할 수 있는 전자전 장비가 있다면 북한이 방공망을 지상에 깔아놓는다고 하더라도 쉽게 이를 제압, 목표 지점에 타격을 가하고 돌아올 수 있습니다. 전자전기를 띄워서 방공망 레이더의 주파수를 수집한 뒤 그것을 강하게 증폭시켜 되쏘게 되면 상대방 레이더를 마비시켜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한국에서 자국산 전자전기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이를 개발하겠다고 밝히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방위사업청은 백오십이 회 방추위에서 전자전기 사업 추진 기본 전략안을 발표해 한국산 전자전기 개발을 공식적으로 밝혔는데요. 이천삼십이 년까지 일조 팔천오백억 원에 해당하는 예산이 책정되었습니다. 전자전기의 기종에 대해선 명확하게 밝혀진 것이 없으나 많은 전문가들은 수송기에 통신 jammer를 넣어 전자전기를 개발하거나 케이에프 이십일을 개량한 케이에프 이십일 지를 전자전기로 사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빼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경우 전자전기로서 활용 가능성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대내외적으로 받았는데요. 올해 일월 정광선 전 케이에프엑스 사업단장은 강연을 통해 전자전기로서 케이에프 이십일 지 개발이 가능하다는 점을 시사한 바 있습니다. 만일 한국산 전자전기가 제작되고 전장에 배치된다면 까다로운 북한 방공망을 바보로 만드는 등 효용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외국에 의존하지 않고도 높은 수준의 장비 개발을 통해 한국 전자전기술이 세계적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소식에 미소 짓는 국가가 있는데요. 어이없게도 바로 인도네시아가 그 주인공입니다. 누가 준다는 말도 안 했는데 한국이 개발한 전자전기를 인도네시아가 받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인도네시아 정부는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있는 상황이죠. 인도네시아 언론인 조나자카르타는 최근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해 보도하면서 블록투를 인도네시아가 받을 수도 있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무장 능력이 대폭 향상되었기에 만일 블록투를 인도네시아가 받을 경우 동남아시아에서 인도네시아 공군 전력이 급상승할 것이라는 예측도 덧붙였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인도네시아 언론들은 이천삼십이 년으로 예정되어 있는 블록투 양산 시점에는 전자전기 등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량형도 나와 있다며 인도네시아 정부는 큰 힘들이지 않아도 수준 높은 장비를 받을 수가 있다는 보도를 내놓았는데요. 문제는 이러한 보도에 근거가 하나도 없다는 점입니다. 우선 블록투의 경우 당초 한국-인도네시아 계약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개발비 분담과 관련해 한국 정부가 인도네시아와 협의한 내용은 시제기 한 대와 기술자료 이전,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원 사십팔 대를 현지에서 생산하기로 한 것이 전부입니다. 이후 개량형에 대해서는 한국 정부가 인도네시아 정부에게 줘야 할 의무도 없고 계약에도 명시되지 않았죠. 전자전 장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정부가 발표한 전자전기 개발에 케이에프 이십일이 사용될 가능성이 높아지자 혼자 신난 인도네시아 언론이 김칫국을 들이킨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계약에도 전자전기를 넘기겠다는 이야기가 없을 뿐더러 전자전기술의 경우 다른 국가에 함부로 넘길 수 없는 중요 기밀이나 다름없습니다. 한국도 그렇기에 자체적으로 전자전기술을 개발한 것인데요. 한국은 에이디디가 사업을 주관하면서 전자전포드 에이엘큐 팔십팔 케이의 개발에 성공, 칠 년이 넘는 노력 끝에 천구백구십 년대 초 완성품을 만들고 지금의 전자전기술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니에게 쉽게 넘겨줄 수 있는 기술이 아닌 것이죠. 인니가 성실하게 분담금 납부를 했어도 기술 이전은 어려운 상황에 분담금 지불조차 성실하게 하지 않는 인니를 한국이 어떻게 믿고 전자전기술 같은 고급 기술을 넘기겠습니까? 그런 상황을 이해는 하고 있는 것인지 인니 언론과 정부는 뻔뻔하게 전자전기술까지 바란 것입니다. 현재 연체된 분담금 팔천억 원 중 사백억 원을 또 찔끔 납부하며 자신들은 여전히 프로그램 참여 의지가 있다는 것을 어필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인니는 한국에 자국 조종사를 파견해서 교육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간을 보면서 기술만 빼앗아 가겠다는 속내를 버리지 않은 것이죠. 현재 한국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능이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출중하게 나온 것은 물론이고 개발 과정에서의 여러 잡음에도 불구하고 별다른 회사가 없는 웰메이드라는 것이 확인되면서 인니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점점 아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놀라운 속도로 테스트를 잇따라 성공시키고 있으며 수출 시장에서 유리한 고지를 확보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인니 정부가 중국과 긴밀하게 지내며 인적 교류는 물론 정치적으로도 중국과 소통을 강화하는 모습을 보이는 건 역시 인니를 쉽게 믿을 수 없는 요인입니다. 중국과 불편한 사이일 수밖에 없는 한국 입장에서는 중국과 가까이 지내려는 인니에 대해 기술 협력에 적극적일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술을 탐내는 인도네시아, 아무것도 없는 맨땅에서 다른 국가들마저 탐낼 만한 기술을 만들기까지 한국의 기술자들은 시간과 돈을 쏟으며 지금의 결실을 이뤄냈는데요. 한국형 전자전기 개발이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진행되길 바라며 앞으로 전자전기 역시 K방산 수출의 큰 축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